야, 솔직히 여기 서순 싸움 맞지? 내가 이상한 거 아니지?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거 아니지?
그렇게 생각하기가 쉬워요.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.
이것도 사출각인데? 까비. 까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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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비. 하지 말란 거지 지금? 개같이 주네. 애초에 근데 실수해가지고. 아니 근데 감. 씨. 감! 그만 나오라고 감.
호이.
미친 감새끼 또 나왔어. 에아비. 미쳐가지고 계속 나와 그냥 감이. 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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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. 어떻게 깨라고. 이거 안 들어가잖아. 아, 제가 어이가 없네. 뭐 감만 나와. 어떻게 된 게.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역가도 적당히 해야지. 뭐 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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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이 몇 개 나오는 거야 감이. 아, 염병 진짜. 감 개새끼 진짜. 감이 개새끼 이거 어떡할 거야. 맨날 나와 맨날. 이해를 할 수가 없어. 또 나왔어. 아니 억까야. 생각해보니까. 아니 왜 감이 세 번 <laughs> 거기 감이 세 번 연속 나오면 어? <laughs> 어떻게 깨? 둘 곳이 없는데. 감! 감이 문제야 감이. 난 잘했어. 감이 나와서 문제야 감이. 알았다. 난 잘했어. 난 틀리지 않았어. 그냥 감이 문제야. 저 감 새끼가. 걷어내긴 했는데 잠깐만. 그냥 감이 문제야 그냥 감이. 감 없었으면 저것도 땄잖아. 따다닥 똑딱. 못 땄구나. 될걸? 근데 누르면? 안 되네? 내가 문제인가? 아니야 될걸?
호이.
되잖아. 됐겠지? 아닌가? 각 좋아한대. 아니 감 개새. 아니 감이 그냥 계속 나오는데. 감.
안녕하세요. 닥터유 유태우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둔감 훈련입니다.
뭐? 둔 감? 아저씨 오늘 조심하쇼. 내 앞에서 그 감 한 글자도 꺼내지 마쇼.
안녕하세요. 닥터유 유태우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좋아하기 훈련입니다.
우리 민족이 예로부터 이용해오던 감나무의 종류는 감과 고욤나무 두 종류로 식용과 약용으로 이용되어 왔는데요.
안녕하세요. 닥터유 유태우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생각이 많으면 무능력해진다입니다.
아, 계열받네? <laughs> 잠깐만. 역대급으로 열받네. 아니, 그건 뭐야?
안녕하세요. 닥터유 유태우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스트레스 받다가 스트레스입니다.
저 어떻게 제목을 저렇게 꼴받게 잘 짓지?
안녕하세요. 닥터유 유태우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혐오함이 스트레스입니다.
그 아저씨, 그 박사님, 저기 도로에 계시면은 다른 사람들이 당신을 혐오할 거예요.
안녕하세요. 닥터유 유태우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그럼에도 원하는 것 하기입니다.
저 아저씨 뭐? 아, 잘못 났. 아, 감 얘기하니까 감 나왔잖아. 이제 적당히 하자. 어? 또 나왔잖아. <laughs> 적당히 하자고. 나한테 왜 그래? 내가 뭐 잘못했어요, 님들? 그러니까 잘못한 게 있으면 말해주세요. 야, 솔직히 여기 서순 싸움 맞지? 내가 이상한 거 아니지? 내가 잘못하고 있는 거 아니지?
그렇게 생각하기가 쉬워요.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. 누가 주어졌다고 하더라도 주어졌다고 내가 믿은 것이 내 마음가짐을 갖는 게 내가 선택하는 거죠.
아니, 아까 좋았잖아. 왜 이렇게, 왜 내가 이래야 되는 거야? 왜 저 사과를 못 쓰고 이 모양이 나야 되는 거야? 아까
안녕하세요. 닥터유 유태우입니다.
잘해?
오늘의 주제는요, 왜 나만?
아, 그럼 계속 해볼게.
네, 이런 말씀 많이 하시죠. 왜 나만? 이 왜 나만이 스트레스입니다.
닥터 육아 스트레스 그런 건 없나요? 아니, 내가 보기에 그 스트레스의 근원 자체는 저 아저씨인 것 같은데.
안녕하세요. 닥터유 유태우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
뭐? <laughs> 말은 끝까지 해. 이씨. 지구의 피자 햄버거가 그렇게 맛있다던데.